과학을 사람들이 싫어하는 게 당연하다라는 약간 패배의식 같은 게 있었어요, 저한테는. 계속 하면서도 계속 이거는 내 생애에는 못 바꾸겠다. 처음에 아프리카티비에서 방송을 시작했어요, 과학방송을. 근데 푸시 알림을 아홉 시 십오 분쯤 쏩니다. 아홉 시 십오 분이 딱 되면 사람들이 막 들어와요. 딱 두 글자를 치고 나가요. 시옷 비읍을 치고 나가는 거예요. 시옷 비읍, 시옷 비읍. 오 분만 듣고 나가라. 정말 지금까지 여러분이 하던 과학이 아니다. 오 분만 듣고 재미없으면 그때 나가도 된다. 이 이야기를 하는 와중에도 계속 욕이 올라와요.
안녕하세요. 장동선의 궁금한 뇌에서 정말 야심차게 준비한 코너입니다. 장동선은 프렌즈고요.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과 함께 정말 좋아하는 셰프님의 이 특별한 가게에서 먹고 마시면서 이야기 나눌 수 있는 컨텐츠, 사실 알쓸신잡 방송 끝나자마자 이걸 하고 싶었어요. 다 초대해서. 그래서 오늘 첫 게스트로 정말 오랫동안 알고 지냈던 궤도님 초대해서 함께 했고요.
고맙습니다.
그리고 홍신애 셰프님은 매번 호스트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여기 음식이 벌써 나왔는데 셰프님 저 음식 소개부터 한번 해주시죠.
이거는 물회예요. 사실 저는 숙성회를 좋아해서 광어인데, 자연산 광어인데 살짝 숙성을 해가지고 부드럽게 만든 다음에 위에 방아잎으로 만든 얼음이에요. 그리고 옆에는 이제 물회 밑에 우리가 국수 이렇게 말아 먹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거 카펠리니 면으로 한 거고, 물회 국물을 일반적으로 육수를 많이 쓰는데 요거는 토마토예요. 토마토를 갈아서 만든 국물에다가 말아 먹는 물회. 제 스타일로 해석을 한, 저거는 여름에는 지금 돌문어철이에요. 이렇게 왜 돌에 붙어있는 문어 있잖아요.
음.
여름철에 나오는 거. 약간 살짝 식감이 있는데 그 대신 뭐 질기지는 않고, 그리고 초당옥수수는 저희가 제철일 때, 제철일 때 그거를 잘 걷어다가 이거를 살짝 익혀갖고 냉동을 해놨다가 다시 볶아갖고 올려드리는 거고, 밑에 있는 거는 지금 나오는 감자인데 이거는 제주도에서 왔어요. 제주도에서 온 지슬 감자.
지슬 감자,
기가 막히네요.
이 위에 올라간 소금이 문어 대가리가 나오잖아요. 그 대가리를 열흘 동안 찌고 말리고를 반복해서 만든 문어 소금이에요.
문어소금,
문어 소금이 올라가요.
한번 드셔보세요.
와.
저 지난번에 요거 옥수수 먹었을 때 깜짝 놀랐어요.
너무 맛있죠?
왜냐하면은 씹혔는데 우리가 그냥 생각하는 그런 옥수수가 아니라 정말 맛있게 나왔던, 그쵸?
달기만 한 초당옥수수가 아니에요. 이거 저희 의령에 있는 농장에서 가지고 오는 건데 딱 그 일주일만 나와요.
셰프님, 셰프님께 감히 제가 서빙을 해도 되는 건가요?
힘들게 가져오는. 근데 저는 너무 좋아요. 제 식당에서 제가 이렇게 앉아서 우리 음식을 먹는 기회는 아예 없거든요.
음.
근데 오늘의 주제는 뭐예요?
오늘의 주제는 사실 욕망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그러고요.
욕망.
욕망?
욕망.
욕망. 그리고 그 이전에 어떤 얘기를 하고 싶냐면, 우리 셋 다 사실 무언가에 미쳐있는 사람들이잖아요.
아,
음,
그래서 미치는 마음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었어요.
음,
과학에 미친 남자!
음, 네.
궤도! 궤도가 과학 이야기, 과학 전도사, 이 과학에 미치게 된 계기가 정말 궁금한데.
어, 그냥 과학을 좋아하는 마음은 랜덤하게 태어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사실 과학이 좋아하기 힘들긴 해요. 네, 어렵거든요. 기본적으로 그 어려운 거, 그 반복되는 거, 계속 노력해야 되는 그거를 좋아하게 태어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제가 강연을 가보면은 과학 왜 좋아해요? 그냥 좋아요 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좋아하는 이유를 설명하는 아이들이 잘 없어요.
음.
그 이유가 저도 어릴 때 그랬던 거죠.
오.
그냥
이거는 사랑이랑 똑같아요.
네, 그쵸, 그쵸.
사랑하는 사람이 왜 좋은지 이유를 설명할 수 있어요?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그거는 사랑하는 사람이 왜 좋은지 설명하는 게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의 장점을 이야기할 수는 있죠.
그쵸?
과학도 비슷한 것 같아요. 랜덤하게 인류 중에 몇몇이 과학을 좋아하게 태어난다. 그리고 그들의 쓰임이 어디 있느냐? 인류가 멸망하지 않고 계속 유지되는 데 있어요. 그들은 눈앞에 걸 안 봐요. 과학을 좋아하기 때문에 십만 년 후를 봅니다. 십만 년 후, 백만 년 후에 지구가 어떻게 될까? 사실 쓸데없잖아요. 그때 이미 죽잖아. 근데 그 십만 년 후, 백만 년 후를 얘네들이 계속 쌓아 나가는 거예요. 네. 그렇게 해서 일종의 인류에게 세이브 포인트를 주-, 전해주는 거죠. 그래서 다음에 태어나는 다음 세대는 우리가 여기까지 세이브를 했으니까 여기서부터 시작해라. 그게 결국 십, 십만 년 후, 백만 년 후에 우리를 생존하게 만드는 거죠.
와, 저거 깔라마리죠?
네.
아, 저거 진짜 맛있는데. 자, 이게 한치가 들어간 깔라마리인가요?
아,
한치죠. 네, 한치 깔라마리랑 옆에는
한치, 한치 깔라마리.
이거는 제가 그럼 좀
달고기랑 흰살 생선이랑 그리고 꽈리고추하고
오, 셰프님 먼저.
그럼 셰프님 먼저.
네.
네.
그리고 가재새우하고
그리고 요 빨간 소스가 고추장 소스인가요?
고추장으로 만든 소스고요.
네.
옆에는 트러플로 만든 마요네즈예요.
아, 근데 요 소스가 진짜 맛있어, 그래도.
우리가 소스는 다 만들어요.
기가 막히네요.
음. 자, 근데 우리가 또 여기 프렌즈 나왔는데 서로가 서로를 어떻게 아는지 궁금하니까 서로 가장 기억하고 있는 어떠한 모습, 대사 이런 거 얘기해봐도 재밌을 것 같아요.
음.
아,
어, 왜냐하면은 사실은 한국에 귀국하기 전부터 내가 독일에서 박사과정 하고 있을 때부터 나를 알던 친구기 때문에
맞아요, 맞아요. 음, 음. 그쵸, 그쵸. 네, 맞아요. 저희가 이제 영국에서 처음 만났는데, 이제 형님이 또 워낙에 또 출중하셔가지고 독일에서 이제 또 경쟁을 뚫고 영국 대회가 본선인데 그 대회에 나오셨어요.
독일 대표로 갔어요.
과학을 이야기하는 대회인데 이제 고, 네, 그거를 이제 제가 한국에서 기획을 했고, 근데 저도 이제 우리나라 대표들을 데리고 갔던 사람이고, 이제 형은 독일 대표로 나오셨고, 근데 왔는데 만났는데 또 어, 너무 잘하셔가지고,
페임랩.
재밌죠, 되게.
예, 그래서 아, 이 형님은 곧 한국에 들어오시겠구나.
아니, 근데 나는 내가 너무 문외한이어갖고 여쭤보는 건데 음. 과학을 어떻게 말해요?
그게 처음에는 과학으로 사람들한테 짧은 시간 동안 인사이트를 줄 수 있을까? 사실 우리가 노래는 정말 한 소절만 들어도 눈물이 나는 구간이 있습니다.
음.
그럼 사람들이 움직여요. 첫 소절만 들어도 가슴이 울려. 근데 과학은 한 시간, 두 시간 얘기를 들어야 이제 그 비로소 이제 와, 이런 거구나, 이 빌드업이 돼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과연 될까 했는데 아일랜드 출신의 과학자 퍼거스 맥컬리프라는 분 영상을 봤어요. 음. 근데 그분이 삼 분 동안 이야기를 하는데 너무 기가 막히게 잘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삼 분.
삼 분밖에 안 하는데
페임랩은 딱 삼 분 안에 과학을 설명해야 되고 사람들이 이 사람이 잘 설명했는지 감동이 있었는지 투표를 하는 대회예요.
그걸 만드셨다고요?
이거를 하고 싶어서 이제 영국 쪽이랑 접촉을 해가지고 아시아 최초로 우리나라 대회를 만들었죠. 그래서 이제 삼 분 동안 가능할까? 근데 이제 그 퍼거스 맥컬리프 영상을 보고 되는구나.
그래서 그거에 저도 감동을 받아서 과학을 이런 방식으로 누군가한테 전달하는 게 사람들은 마음 안에 씨앗을 심는 일이겠구나. 그래서 이 감동을 한 번 받았던 사람은 그 과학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게 되고 나중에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게 되겠구나라고 해서 저도 궤도가 좋아하던 한국에서 했던 대회를 통해서 굉장히 많은 영감을 얻고 그 활동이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일들을 시작하게 했죠.
어,
저는 사실 과학이 너무 재밌는데 연구소에 있을 때 그 연구자들이 너무 고생을 많이 해요. 본인이 하고 싶은 연구를 다 할 수 있는 환경도 아니고 사람도 없고 예산도 없고 정말 힘들게 연구를 해요. 그러면서 또 성과를 내. 아니 이들이 이렇게 재밌는 연구를 하고 이렇게 좋은 연구를 하고 이게 인류에 기여하는 게 명확한데 왜 이걸 이들이 이렇게 고생을 하면서 하지? 더 좋은 방법 있지 않을까? 이게 만약 해소, 해소가 되면은 훨씬 더 좋은 일이 일어날 텐데. 그리고 연구소에 그 아픈 분들이 되게 많아요. 본인들의 이제 건강을 다 양보를 하고 밤을 새서 연구하고 맨날 뭐 터지면 또 다 나오고 막 이러니까 다 아프세요. 그걸 보니까 야, 이거 방법이 없나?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처음에는 그냥 좀 분노. 왜 이렇게 됐지? 왜 아무도 과학을 싫어하지? 왜 언제부터 이렇게 됐지? 누가 처음부터 과학을 싫어하게 만들었지? 이러다가 나중에는 이제 결국은 원인이 저한테 오는 거죠. 내 탓인 것 같다.
음,
내가 과학자들이 하는 연구를 대중한테 말하지 않았구나.
음.
그들은 아예 모르는구나. 그때부터 이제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해봅니다. 그래서 이제 뭐 지금 페임랩 같은 대회도 만들어보고 뭐 요거 외에도 이제 할 수 있는 걸 다 해본 시기였고. 그 과정에
근데 진짜 사람들이 이걸 알아야 사랑한다라는 말이 맞는 게 최재천 교수님이 항상 책에 사인하실 때 알면 사랑한다라고
맞아요.
맞아요.
사인하세요.
음.
우리가 대부분 사랑하지 못하는 이유는 알지 못해서다. 음. 얼마나 아름다운지 맛있는지 재밌는지 알면 사랑할 수밖에 없다. 이거는 뇌과학적으로도 증명된 사실입니다. 이게 정말 알면 내가 경험할 수 있는 그 기쁨의 양이, 도파민의 분비량이 늘어나요.
늘어나요.
그러니까 알고선 무언가를 접할 때랑 모르고 접할 때가 다르기 때문에 알아야 되는데, 궤도는 그 알리는 일을 사실 대단한 게 아무도 안 알아줄 때조차도 계속해서 알리는 일을 십 년 동안 해온 거를 알고 있어서 내가 기억하는 궤도는 항상 잠 못 자는 궤도.
훨씬 많이 됐죠.
누가 알아주는 것도 아니고 누가 시키는 것도 아닌데 과학을 알리기 위해서 유튜브, 안될과학 굉장히 많은 활동들을, 그러니까 이게 그냥 일, 이 년 해보고 만 게 아니고 정말 꾸준히 해온 걸 알았어요.
그래서 그게 저의 기억 속에 남아있는 궤도라서 궤도는 정말 대단한 친구다. 그래서 언젠가 그 침착맨 짤에서 얘기했잖아요. 사람들이 와 이제 물 들어오니까 노 저어야지 라고 할 때 저는 늘 노를 젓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정말 십 년 넘게 알았던 사람 입장에서 그게 맞아요. 진짜 그렇게 살아왔고 정말 그것이 제가 기억하는 궤도의 열정이었던 것 같아요.
와.
막 지금 바빠져서 사람들이 잠을 못 잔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항상 못 잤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안 유명할 때도 그랬어요. 뭔가를 하려고 했으니까.
근데 잠이 안 와요?
너무 졸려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잠이에요. 근데 할 게 너무 많아요. 할 게 너무 많고, 네, 못 자요.
할 게 많아서 잠을 못 자시는 거예요?
그리고 와, 우와, 난리다 난리다 진짜 이거.
아. 고기를, 고기를 드시죠.
궤도가 사실 늘 예전부터 안 자고 열심히 자신의 열정을 따라가는 걸 봐왔던 입장에서 항상 질문하고 싶었던 게, 분명히 힘든 순간이 있었을 텐데 분명히 내가 이거를 왜 하고 있나 라고 포기하고 싶은 마음들이 있을 텐데 본인이 이걸 계속 할 수 있도록 나의 동력이 되어줬던 게 뭔지.
네. 어, 네네. 저도 이제 뭐 여러 가지 용어들을 고민을 해봤는데 사명 말고는 없는 것 같아요. 사명.
사명감.
그냥 나는 이걸 하려고 태어났구나.
음,
어느 순간 그 생각이 딱 들어가지고 아 그렇구나. 그냥 내, 내 나는 이걸 하려고 태어났구나. 왜냐면은 뭐 공부를 하기에는 머리가 많이 부족하고 과학을 좋아하지만 답을 찾기에는 내가 많이 부족하구나. 그러면 그거를 찾을 수 있는 사람들을 도와줘야겠다. 결국 그들이 답을 찾으면은 나는 거기에 도움을 준 것만으로도 굉장히 보람이 있는 거죠.
그걸 알리는 일을 하는데 조금 더
과학자가 연구하는데 좋은 환경을 만들 수 있게, 결국은 그거를 만드는 거는 정말 정책 결정권자들도 아니고 대통령도 아니고 무조건 대중이에요.
아.
대중이 응원하면 그 분야가 어쨌거나 좋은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결국은 대중이 과학자를 응원할 수 있게 만들려고 노력을 하는 거고, 그렇게 해서 이제 그분들이 정말 위대한 연구를 해내면은 이게 결국 내 꿈을 이루는 거구나.
음.
약간 이런 사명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과학에서 이제 과학자의 길을 가다가 나중에 과학 커뮤니케이션, 뭐 다른 여러 쪽으로 빠졌다가 연구가 너무 재밌고 과학이 너무 좋은데 내가 진득하게 그 과학을 제일 잘할 수 있는 종류의 사람은 아니었다라고 느껴서 다른 열심히 연구하고 있는 사람들의 정말 의미 있고 더 잘 됐으면 하는 연구들을 알리는 게 되게 중요한 일이라서, 그래야 펀딩도 더 많이 받고 말한 것처럼 사람들이 충분히 인정해 줄 수 있는 분위기가 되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요 미션은 요즘 궤도 보면서 나는 요거는 이제 은퇴해도 되겠다 생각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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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 너무 잘, 혼자 잘하고 있죠?
아유,
혼자 잘하는 게 아니라 궤도가 잘하는 게 젊은 과학 communicator나 젊은 친구들을 음. 많이 발굴해서 이들이 이걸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일들을 또 안될과학하고 궤도가 굉장히 많이 했어요.
맞아요. 아직도 찾고 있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일분과학, 지식인 미나니, 코코보라 뭐 이런 친구들이 실제로 활동을 할 수 있는데 보이지 않는 곳에서 되게 많은 사람들이 도움을 줬는데 그중에서 되게 큰 도움을 궤도와 안될과학 팀에서 줬던 걸 알고 있어요.
코코보라 뭐. 음. 근데 뭐 그들이 워낙에 또 재능이 있는 친구들이고, 근데 감사한 게 원래 이런 분위기가 올 거라고 생각을 안 했어요.
음, 음.
왜냐면은 한 십오 년 전, 뭐 이십 년 전 이때 생각을 해도 과학을 사람들이 싫어하는 게 당연하다라는 약간 패배의식 같은 게 있었어요, 저한테는.
그래갖고 어떻게 해도 안 돼. 과학이 너무 재밌습니다. 진짜 한 번만 좀 들어보세요. 근데 들으려는 것 자체를 싫어합니다. 제일 힘들었던 게 너무 재밌는 걸 만들었어요. 거기에 과학이라는 단어 때문에 사람들이 이미 선입견이 생겨요. 아, 이거를, 이건 절대 재미없을 거다. 그러면서 계속 하면서도 계속 이거는 내 생애에는 못 바꾸겠다. 왜냐면은 저희가 처음에 아프리카티비에서 방송을 시작했어요. 과학 방송을. 그때 먹방이 한참 시작을 할 때라 곽방, 과학 방송을 줄여서 곽방으로 해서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밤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 매주 월요일 밤 두 시간 동안 라이브로 오 년을 했어요.
안될 과학을?
한 주도 안 쉬고. 네. 정말 열심히 했거든요. 일주일 항상 고생을 하고 안 될 거예요. 그때 곽방 티비를. 근데 이제 아프리카티비 쪽에서는 서수길 대표님이 또 항공우주공학과 출신이세요.
음.
너무 조, 저를 좋아하셨고 이런 좋은 콘텐츠를 우리가 어떻게 도와줘야 되는지 방법을 알려달라 막 이래갖고 저희 방송을 모든 앱이 깔린 모든 분들한테 푸시 알림을 쏴줍니다. 근데 푸시 알림을 아홉 시 십오 분쯤 쏩니다. 아홉 시 십오 분이 딱 되면 사람들이 막 들어와요.
음.
왜냐면 핸드폰을 열었는데 확인을 누르면 접속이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분들이 너무 화가 나죠.
음.
내가 원하는 게 아닌데 누른 거야.
어.
들어가 보니까 과학이야.
더 짜증나.
그러니까 어, 전부 다 딱 두 글자를 치고 나가요. 시옷 비읍을 치고 나가는 거예요. 시옷 비읍, 시옷 비읍. 그러니까 아홉 시 오 분에 시옷 비읍 쫙 올라와요. 근데 그때 제가 했던 게 주로 시옷 비읍.
쌍시옷 비읍 아니에요?
네. 쌍시옷 비읍은 잘 안 써요. 오래 걸려요, 치는데. 어.
한 번 더 눌러야 되니까.
과학적이네.
제가 이제 아홉 시 오 분에 했던 일이 오 분만 듣고 나가라.
음.
정말 지금까지 여러분이 하던 과학이 아니다. 오 분만 듣고 재미없으면 그때 나가도 된다. 이 이야기를 하는 와중에도 계속 욕이 올라와요. 네.
와, 근데 이거 진짜 하드잡이다.
너무 힘들었죠. 근데 그 와중에도 어쨌거나 그래도 오 분을 든 사람이 있어. 그들이 또 팬이 돼요. 야, 이거 너무 웃기다. 신기하다. 그래서 처음으로 과학이 재밌다는 걸 알았습니다. 이런 사람이 생겼어요. 생겼는데 그래도 그 숫자가 너무 적은 거예요. 그래갖고 아, 아유, 시옷비읍밖에 없어요, 사실은.
비율이 어느 정도 되나요? 시옷 비읍의 비율과 재밌다.
근데 그래도 그 중에 일부가 또 유입이 되고 유입이 되고 하면서 어쨌거나 오 년 동안 아프리카 티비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장기 방송이 됐죠.
그래도 찐이다. 자,
아무튼 근데 그런 상황이 있어서 패배의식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 시상을 한번 합니다. 아프리카 티비에서 너무 좋은 콘텐츠니까 특별상을 줘요. 근데 특별상이라는 게 되게 재밌는 게 뭐 팔로워 수나 뭐 재생 수나 뭐 이런 걸 떠나서 그냥 아프리카 티비가 주고 싶은 상인 거예요. 음. 특별히 만든. 그래서 그때 느낀 상, 느낀 감정이 뭐냐면은, 왜냐면 그 아프리카 티비는 플랫폼이니까 너무 많은 분야가 있어요. 거기 뭐, 뭐 토크 하시는 분들, 뭐 게임 하시는 분들, 먹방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여기서 과학이라는 분야는 특별상밖에 못 받는구나. 그러니까 공정한 경쟁으로는 컨텐츠로서 가치가 없다. 왜냐면 만드는데도 오래 걸려, 검증도 해야 돼, 팩트 체크도 해야 돼, 또 재미있으려면 고, 고민을 엄청 해야 돼.
약간 깍두기 같은 느낌이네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특별상을 만들어서 특별히 누군가가 상을 주지 않는 이상 공정 경쟁은 안 되는 컨텐츠구나. 내가 이런 과학을 계속 할 수 있을까? 그러다가 침착맨이라는 채널에 나갔어요.
아, 그게 전환점이었나요?
그게 전환점이었죠. 왜냐면 그게 저나 저희 채널의 전환점이라기보다 저의 가치관의 전환점이었어요.
오.
침착맨에 나갔어요. 거기서 제가 제일 길게 한 라이브 방송이 열한 시간 사십 분을 합니다.
와.
과학 이야기를. 그때 느꼈던 게 뭐냐면은 한 아홉 시간, 열 시간 정도 되잖아요. 그럼 새벽 네 시, 다섯 시예요.
음.
그러면은 아, 네, 오늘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이러면은 채팅창에서 막 만 몇천 명이 막 쓰는 거예요. 시옷 비읍이 아니라 제발 한 시간만 더 해달라.
와.
너무 재밌다.
정말,
되게 큰 희열이었겠다.
네.
정말 행복한 경험이었겠다.
그러니까 오 분만 들어달라 할 때 욕이 올라오던 시절이 한 십오 년 전에 있었는데 십오 년 만에 내가 이미 열 시간을 했는데 제발 더 해달라는 사람들이 이렇게 막 치는 거예요. 그때 제가 느낀 거는 어? 이런 세상이 왔단 말이야? 그러니까 길어질 수밖에 없는 거야. 왜냐면 이분들한테 더 해주고 싶고 더 해주고 싶고. 그러다가 이제 침착맨 채널에서 일 년 동안 가장 좋았던 콘텐츠 후보를 막 뽑아가지고 상을 주는 침투부 어워드라는 게 있어요.
맞아, 맞아.
상을 받았어요?
거기서 이제 거기가 분야가 네 개가 있습니다. 올해의 콘텐츠, 올해의 인물, 올해의 게임, 그 다음에 종합해서 이제 올해의 침투부.
뭘로 받았어요?
그래서 올해의 인물의 궤도가 뽑히고, 올해의 콘텐츠로 제가 한 과학 콘텐츠가 뽑히고, 게임은 사실 제가 안 했으니까.
와.
그리고 전체 종합 투표로 올해의 침투부 대상을 받아요. 삼관왕.
말도 안 돼.
이거는 특별상이 아니라 라이브 투표로.
이거는 침투부라는 채널은 모든 컨텐츠가 다 있어요. 종합 버라이어티입니다. 예능, 뭐 개그맨도 있고 배우도 있고 가수도 나오고 너무 많은 분야가 있는데 거기서 정말 진검승부 대중의 투표로 삼관왕을 한 게, 아, 그때 정말 그러니까 저는 아, 어떻게 이런 세상이 왔지?
최고다.
근데 나는 그 세상을 맛볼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십오 년이라는 시간을 버텼기 때문이라고
그러니까 혼자.
근데 진짜
생각해.
저는 그 이런 얘기가 생각이 났어요. 사실은 미움을 견뎌낼 수 있는 용기를 가진 사람이 거의 없어요.
맞아요.
이게 욕먹는 게 두려워서 댓글 읽기 싫고 왜 나를 이해 못하지? 원망스러워서 중단하고 피하고 그러잖아요.
음,
미움을 받고 그거를 아무렇지도 않게 승화시킬 수 있는 용기랑 그리고 재능을 다 동시에 겸비한 인물인 거예요.
근데
저는 근데 미움도 감사하긴 해요.
어.
왜냐면은 사실 아무도 관심이 없었어요. 아무도. 왜냐면은 예전에는 그 잠깐 들어서 욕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이 쓰는 채팅이 졸못이었어요. 졸못.
졸못. 네, 그때 뭐였냐면
근데 요즘은 잘생기고 팬 되게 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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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데.
잘생겼어.
그때는 그냥 졸못이랑 더럽게 재미없네. 그게 항상 세트예요.
그 두 개가 세트였구나.
못생기고 재미없다. 근데 너무 슬픈 거예요. 과학이 재밌는데. 근데 이제 그들은 그냥 과학이라는 단어만 듣고 보지도 않고 치는 말이에요.
졸못에는 상처를 안 받았어요?
아니 아니 졸못이라는 걸 우리를 보고 말하는 것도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는.
음.
그냥 치는 겁니다. 그냥. 그러니까 제대로 보지도 않는구나. 재밌는 게 요새는 재미없다는 악플은 없어요.
오.
네. 여러 가지 악플이 있는데 재미는 일단 있다는 거예요.
음.
과학 컨텐츠가 재밌다.
무슨, 무슨 악플이 또 있어요?
이런 악플도 있어요. 궤도 나와서 절대 안 봄. 근데 이미 봤죠?
그러는데 보고 있어.
이미 봤죠?
<laughs>
내가 나온다는 걸 확인하려고 봤죠? 음. 댓글도 달았죠? 궤도 나오면 절대 안 봄이라고 댓글을 꼭 제 거에 달고 다니는 분이 계세요.
모든 영상에 다 보고 다닌다는 얘기잖아.
네. 다 보고 다니시고 심지어 본인의 댓글에 대댓글까지 다는 거 봐서 계속 확인하세요. 그러니까 그분들 덕분에 또 컨텐츠가 잘 돼요. 그래서 감사한 일이고 어떻게 보면은 제 입장에서는 너무 힘든 시간을 많이 겪었기 때문에 그냥 이러한 활동들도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정말 많은 분들이 사랑을 해주세요. 너무 재밌다. 과학 너무 재밌다. 태어나서 과학이 처음으로 이렇게 재밌었다고.
아, 근데 정말 팬덤이 되게 커서 이 정말 궤도와 안될과학이 한 일이 되게 큰 게 과학을 좋아하는 사람이 이렇게 대한민국에 많이 생겼다라는 데는 어마어마한 기여를 한
어, 맞아요.
뭐 강연한다?
거예요, 진짜.
그럼 다 몰려가세요. 야 너무 재밌다고 또 뭐 재밌다고.
근데 내가 봤을 때는 과학을 좋아하는 것도 그렇지만 궤도를 좋아해요.
맞아, 맞아,
음,
근데
맞아, 맞아.
그것도 있어.
저를 좋아하는 거는 큰 의미 없고 과학 좋아하는 게 최고예요. 왜냐면 제가 할 수 있는 게 사실은 너무 낮은 수준의 소통이에요. 과학 소통 자체가. 제가 전문가도 아니고 과학을 좋아하는 거지 너무 모르는 게 많아요. 잠을 못 자는 대, 많은 이유가 항상 공부할 시간 확보하느라 그러는 거라. 그러니까 매일 공부하는 그냥 학생 같은 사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수준이 너무 낮아요. 근데 저의 과학 얘기를 듣다가 이제 어느 순간 어? 나는 조금 더 높은 게 보고 싶다. 그럼 이제 우리 뭐 장동선 박사님이나 뭐 정말 훌륭한 과학자들 많이 계세요. 근데 그분들 컨텐츠를 보면서 또 그분들이 또 깊어지는 거죠. 저는 이제 마트 시식 코너에서 만두 굽는 사람 정도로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 이거 잘 굽는 게 어려워요.
그거 되게 힘들어요. 음.
제가 진짜 이거 만두는 잘 구워요. 이걸 드신 분은 일단 사게 돼 있습니다. 그럼 이제 진짜 이 만두의 맛에 빠져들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만두를 시식코너에서 잘 굽는 그 역할을 지금 담당을 하고 있고.
멋있다.
네.
실제로 만나니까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어느 방향으로 미쳐가고 싶나요? 내가 이제 몇 걸음 더 가고 싶다. 나 이런 것도 하고 싶다. 어떤 욕망이 있나요?
근데 아직 먼 것 같아요.
진짜.
그러니까 과거랑 비교해서 굉장히 과학을 많이 좋아하게 되셨는데 여전히 저는 갈 길이 멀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사실은 뭐 어떤 저는 목적지가 딱 따로 있는 게 아니라서, 그러니까 저는 그냥 과학 이야기를 하는 게 목적이에요. 과학 이야기를 해서 뭘 어떻게 되겠다, 그런 목적지가 있으면 그걸 이루면은 사실 끝, 끝나잖아요. 그게 아니라 그냥 과학 이야기를 평생 하는 게 목적지다 보니까 네, 그냥 계속 하겠다.
계속 노를 젓네요. 음.
저는 그래서 뭐 매일매일 그냥 꿈을 이루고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네, 과학 이야기 하니까.
음.
네.
근데 저는 사실 뇌과학도 좋아하는데 뇌과학을 좋아하게 된 이유는 살면서 보니까 사람이 제일 궁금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제일 기쁜 순간은, 이거는 아주 예전에 연애할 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오늘 궤도가 얘기해 준 것처럼 누군가가 자신의 경험 안에서 되게 진솔한 찐 이야기, 내가 보지 못했던 그런 이야기가 나올 때 그 사람을 좀 더 알아갔다라고 느낌이 들면서, 무슨 느낌이냐면 조개가 입을 꽉 다물고 있는데 보통은 우리가 조개 껍질만 보고 이쁜 조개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어느 순간 그냥 충분히 기다리고 순간이 맞았을 때 샥 열렸는데 되게 아름다운 그 속살 속에 진주가 있는 그 모습을 잠깐 봤어요. 근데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그 순간을 발견하면 되게 기뻐요. 그게 저는 제일 즐거운 것 같아요. 자, 오늘 정말 제 소원을 이뤘어요. 왜냐하면은 맛있는 거 먹고 마시면서 친한 사람들하고 그냥 이야기하는 거를 유튜브 찍는다고 생각 안 하고 하고 싶었는데 오늘 드디어 이걸 시작하게 돼서 이 공간을 내주고 이렇게 맛있는 음식 주신 신애 셰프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첫 번째 게스트로 나와준 궤도 너무너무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모두 더 많이 알고 더 많이 사랑할 수 있기를. 과학도 요리도.
예.